그러니까 당신이 선생님이 저 인간, 아니 저 선생님의 애인에 직접 대서 저 선생님이 선생님을 두어 대 팼는데 선생님은 다 이해하니 둘 다 조용히 보내달라고요. 그게 지금 사실이라고?
네.
아니 아까 현장에서 당신, 아니 선생님이 살려달라며 살려주세요 우리 경찰들 소리 쳤잖아요. 요, 그럼 그거 뭐예요? 뭐냐고요?
뭐 하는 거야, 당신 지금?
아, 내가 깜빡했는데 이거 진술서라는 걸 내가 쓸 필요가 없는 거잖아. 이 진술서 쓰는 게 이게 강제 조항이 아니지 아마? 아, 내가 깜빡했네. 나 못 써.
야, 진짜. 이것 봐요, 선생님. 선생님 아까 현장에서 분명히
말했잖아. 저놈이 내 애인한테 찝쩍거리고 그래서 내가 화나서 접했다고. 근데 우리 둘 다 서로서로 이해하기로 했다고. 경찰님들 편하게. 아니 뭐가 잘못됐는데.
야, 방경사 명호경장, 여기 이 새... 이 선생님들 잠시 보호.
서로 앞들 봐요. 눈빛 주고받지 마시고.
선생님이라고 붙이세요?